반갑습니다. 조현주입니다. 오늘은 맥북 입문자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윈도우를 사용하시다가 맥으로 왔을 때 당황하는 점이 윈도우에서 사용하던 프로그램이 전혀 실행되지 않는다는 점이죠. 네, 안 됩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지만 계속해서 윈도우만 사용을 해왔다면 조금 당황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다들 맥북에서는 동영상 프로그램 어떤 것들 사용하시나요? 윈도우에서는 대표적으로 곰플레이어, 네이버 미디어 플레이어 등등 너무나도 유명한 국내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것들이 있지만 국내 플랫폼에서 맥오에스를 위한 플레이어 지원은 조금 미약한 편입니다. 물론 퀵타임 플레이어라고 해서 애플 자체 내장 플레이어가 있긴 하지만 화면 녹화, 단순 화면 재생 기능 빼고는 사실상 영상 미리 보기라고 할 정도의 기능밖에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거 십 초 구간 점프 진짜 이거, 이거 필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게 바로 IINA라는 동영상 재생 프로그램입니다. 왜 추천을 드리느냐? 어... 무료입니다. 무료가 왜 이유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맥오에스에서 대부분 쓸만한 프로그램은 유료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무료라 하더라도 대부분 프리미엄으로 업그레이드 하려면 구독 혹은 결제를 해야 하는 구조가 많습니다. 하지만 IINA는 무료입니다. 게다가 광고도 없어요. 와, 그런데 이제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기능성을 제공합니다. 예, 방향키로 음량 조절, 구간 점프 당연히 되고요. 여기 동영상을 재생하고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맥OS 스타일로 탭이 나오는데 비디오 탭에서 화면비, 회전, 재생속도, 밝기 대비, 채도 등등 바로 조절해서 볼 수 있고, 오디오 탭으로 가면 오디오 싱크가 안 맞을 경우에 오디오 지연도 가능하며 소리 이퀄라이저도 제공을 합니다. 자막 탭에 가면 자막 지연 설정 당연히 가능하고 자막 크기 스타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없는 설정들은 메뉴바로 가면 대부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맥북에는 트랙패드가 있잖아요. 이 트랙패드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런 배려, 이런 디테일 너무 좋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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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이건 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점인데 맥OS 자체 플레이어라고 할 만큼 디자인에 위화감이 없습니다. 진짜 내장 플레이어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브이엘씨라는 프로그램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서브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정말 이제 혹시나 IINA로 재생이 안 되는 영상이 있을 때 브이엘씨에서는 웬만하면 정말 대부분 재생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두 개 설치해 놓고 사용하면 맥오에스에서 동영상 재생 쪽은 불편하실 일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혹시나 맥북으로 넘어왔는데 이런 점이 불편하다 하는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대댓글로 제가 아는 선에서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맥북에서 사용하면 좋을 동영상 플레이어 설명이었고요. 조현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